여기는 인천 서구 연희동 정명공원 바로 옆에 위치한 매물입니다. 해당 매물은 삼 층 매물로 정면에 있는 매물입니다. 예, 한 층에 세 세대가 거주를 하고요. 원래 쓰리룸을 투룸으로 인테리어를 새롭게 리모델링을 했고요. 중간방인데 지금 창문이 통유리로 돼 있죠. 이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. 이쪽 방향은 예, 동향이고요. 예, 샤시, 실내외 다 교체가 완료한 상태고요. 이게 원래는 작은 방이었는데 주방을 이쪽으로 밀어 넣은 겁니다. 네, 크게 막힘도 없고요. 저 앞쪽이 이제 경명공원이고, 오늘 매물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아시아드 경기장역까지 네이버 길찾기로 사백칠십사 미터 떨어져 있고요. 안방은 가로 세로가 사 미터가 다 넘습니다. 유튜브 채널 매물번호 이백삼십팔 번입니다.